정국, 삼십 세 미만 주식시장 억만장자 대열에 오르다. 무대 위의 슈퍼스타이자 시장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요. 국제금융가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동시에 술렁이고 있다. 글로벌 무대에서 케이팝의 최정점에 선 슈퍼스타 정국의 이름이 이번에는 음악 차트가 아닌 자본시장의 중심부에서 거론되고 있기 때문이다. 삼십 세 미만, 상장사, 대규모 지분이라는 단어들이 나란히 붙어 회자되는 이례적 장면은 단순한 연예 뉴스의 범주를 넘어선다. 이는 세대 교체가 진행 중인 글로벌 자본시장의 풍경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사건으로 읽힌다. 국제 경제 전문지와 시장 관계자들에 따르면 정국의 투자 행보는 일반적으로 대중이 떠올리는 연예인 투자위 이미지와는 결이 다르다. 단기간의 시세 차익을 노린 공격적인 매매나 유행을 좇는 투기적 선택이 아니라 구조적 성장 가능성과 산업 내 위치가 명확한 기업을 중심으로 중, 장기 포트폴리오를 설계해왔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이는 단순히 자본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보다 그 자본을 어떻게 운용하고 어떤 시간축 위에 올려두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준다. 시장 전문가들이 특히 주목하는 지점은 그의 자산 운용 방식이 수익의 출처를 정확히 인식하고 있다는 데 있다. 음악 활동을 통해 발생한 막대한 수익은 변동성이 큰 현금 흐름일 수밖에 없다. 정국은 이를 무작위로 분산시키는 대신 장기적으로 산업 확장성이 검증된 영역에 단계적으로 배치해왔다. 이 과정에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한 분산 전략과 동시에 수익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선택과 집중이 병행됐다는 분석이 나온다. 젊은 투자자라는 수식어가 무색할 정도로 그의 포트폴리오는 전통적인 자산가들의 사고방식과 닮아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투자 전략이 개인 차원의 자산 증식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정국의 이름이 특정 기업의 주주 명단에 오르는 순간 시장은 즉각 반응한다. 이는 단순한 호기심 차원이 아니라 해당 기업이 지닌 미래 가능성에 대한 해석이 재구성되는 과정이다. 유명인의 참여가 기업의 펀더멘털을 직접 바꾸지는 않지만 브랜드 인지도와 글로벌 노출도, 그리고 투자 심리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무시할 수 없다. 정국의 경우 전 세계에 분포한 거대한 팬덤이라는 독보적인 배경이 더해지며 이 효과는 기하급수적으로 확대된다. 해외 금융권에서는 이를 심리적 프리미엄으로 해석한다. 한 글로벌 애널리스트는 정국의 선택은 단순한 개인 투자 판단이 아니라 시장의 하나의 신호로 읽힌다. 이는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투자자들의 기대와 스토리를 동시에 자극한다. 고 분석했다. 실제로 그의 투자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관련 기업에 대한 검색량과 해외 언론 노출 빈도가 동시에 증가하는 현상이 관측되고 있다. 이는 현대 자본시장에서 이야기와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다.
이러한 흐름은 연예산업과 금융시장의 경계가 점점 희미해지고 있음을 시사한다. 과거 스타의 부는 소비와 사치의 상징으로 소비되곤 했지만 이제는 전략과 설계의 결과물로 해석된다. 정국의 사례는 글로벌 스타가 자신의 영향력을 어떻게 자산화하고 그 자산을 다시 시장의 언어로 전환하는지를 보여주는 교본에 가깝다. 이는 단순히 얼마나 벌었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남길 것인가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진다. 결국 그의 투자 행보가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무대 위의 성공은 끝이 아니라 출발점이며 그 이후의 선택이 한 개인을 일시적인 스타가 아닌 지속 가능한 영향력의 주체로 만든다는 사실이다. 정국이 자본시장에 남긴 흔적은 아직 진행형이다. 그리고 그 다음 선택이 어떤 파장을 낳을지 금융권과 팬덤, 그리고 대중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모든 움직임이 화려한 과시나 부자 인증과는 정반대의 궤적을 그린다는 점이다. 대중이 스타의 부를 떠올릴 때 흔히 기대하는 장면은 고가의 시계, 초호화 슈퍼카, 대저택 공개 같은 즉각적이고 시각적인 신호들이다. 그러나 정국의 경우 눈을 사로잡는 소비의 언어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설계의 언어가 먼저 감지된다. 그는 자산과 투자에 대해 공식 석상에서 말을 아끼는 편이고 그 침묵은 오히려 역설적으로 더 큰 파문을 만든다. 말이 없으니 빈칸이 생기고 시장과 팬덤은 그 빈칸을 채우기 위해 수치를 추정하고 흐름을 해석하며 각자의 이야기를 덧붙인다. 정보가 많아서가 아니라 정보가 적어서 더 뜨거워지는 현대적 열광의 방식이다. 침묵이 만드는 가장 큰 효과는 신비화가 아니라 증폭이다. 스타가 직접 설명하지 않는 영역에서는 사소한 단서 하나가 과잉 해석의 재료가 된다. 업계 관계자의 짧은 코멘트, 특정 산업군에 대한 관심, 협업한 브랜드의 방향성, 심지어는 공식 일정 사이의 공백까지도 의미를 부여받는다. 이렇게 형성된 서사는 단순한 소문과는 다르다. 시장은 원래 불확실성을 싫어하지만 동시에 불확실성에서 기회를 찾는다. 정국이 말하지 않는 순간 누군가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더 큰 그림이 있다 고 추정하고 누군가는 리스크 관리 차원의 전략적 침묵이라고 해석한다. 결국 그의 침묵은 하나의 프레임을 만들고 그 프레임 안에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숫자를 상상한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팬들의 놀라움이 돈 자체보다 돈을 다루는 방식으로 이동했다는 점이다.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다 는 반응에는 두 가지 감정이 섞여 있다. 첫째는 규모에 대한 충격이고 둘째는 그 규모가 드러나는 과정의 차분함에 대한 경이로움이다. 보통은 부가 드러나면 자랑과 과시로 이어지기 마련인데 오히려 조용히 구축된 흔적들이 뒤늦게 관측되며 서늘한 감탄을 만든다. 이 지점에서 정국은 단순한 부자 연예인이 아니라 전략적 주체로 재정의된다.
스타의 부가 팬들에게 거리감을 만들기도 하지만 스타의 절제는 오히려 신뢰를 만든다. 자신을 소모하지 않고 이미지를 과잉 소비하지 않으면서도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인식이 형성되기 때문이다. 이 흐름이 엔터테인먼트 업계 내부에서 하나의 전환점으로 읽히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아이돌 산업은 성과가 폭발적이지만 그 성과가 지속 가능성으로 전환되기까지는 다른 종류의 기술이 필요하다. 수익이 커질수록 관리의 난이도도 함께 올라가고 개인 브랜드가 커질수록 실수의 비용도 커진다. 정국의 행보는 벌었다, 위 다음 단계, 즉 남겼다, 와 지켰다, 로의 이동을 보여준다. 이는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매우 구체적인 메시지다. 무대 위의 성공이 끝이 아니라면 다음은 무대 밖의 구조를 설계해야 한다. 그리고 그 구조는 화려함이 아니라 절제와 루틴, 그리고 장기적인 판단으로 세워진다. 또 하나의 핵심은 개인 브랜드가 금융시장과 접속하는 방식 자체가 달라졌다는 점이다. 과거에는 스타가 금융시장에 등장하면 홍보성 혹은 이슈 메이킹으로 소비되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지금은 브랜드가 이미 글로벌 단위로 확장되어 있고 팬덤이 곧 네트워크이며 네트워크가 곧 데이터와 소비력으로 연결되는 시대다. 정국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유명세가 아니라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의미한다. 그래서 그의 움직임이 감지되는 순간 관련 기업은 단숨에 해외 시장의 관심권에 들어간다. 투자라는 행위가 돈의 배치인 동시에 관심의 배치가 되는 셈이다. 이때 영향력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실시간으로 파급되는 주목도와 해석의 흐름으로 측정된다. 정국의 침묵은 바로 이 지점에서 더 강한 힘을 갖는다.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기에 기획된 마케팅이라는 의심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고 대신 자기 판단에 따른 선택이라는 인상이 강화된다. 사람들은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과장된 메시지보다 통제된 침묵에서 더 큰 결단을 읽는다. 결국 말하지 않음은 단순한 태도가 아니라 전략이 되고 그 전략은 스타 이미지의 수명을 늘리는 동시에 자산 운용에 대한 신뢰를 강화한다. 공개가 적을수록 리스크도 줄고 리스크가 줄수록 다음 선택의 자유도가 커진다. 스타에게 가장 비싼 비용은 실수의 비용인데 그는 그 비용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업계는 이제 묻기 시작한다. 다음 세대의 아이돌은 무엇을 상징해야 하는가? 단지 무대의 성취만으로 충분한가? 아니면 무대 밖의 지속 가능성까지 포함해야 하는가? 정국의 사례는 이 질문에 현실적인 답을 제시한다. 스타는 더 이상 소비되는 존재에만 머물지 않는다. 스스로를 관리하고 브랜드를 지키며 장기적으로 자신을 확장하는 주체가 된다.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은 요란한 장면이 아니라 조용한 설계다. 그리고 그 설계가 어느 날 숫자로 드러나는 순간 사람들은 다시 한번 같은 말을 반복한다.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요. 물론 국제기자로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점도 있다. 현재 거론되는 억만장자라는 표현은 자산평가 방식과 시장 변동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추정치에 기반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사실은 정국이 삼십 세 미만의 나이에 상장사 지분을 통해 시장에서 유의미한 존재로 인식되고 있다는 점이다. 이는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영향력의 문제다. 결국 정국의 이름은 두 개의 무대에서 동시에 울린다. 하나는 조명과 환호가 가득한 콘서트장이며 다른 하나는 냉정한 숫자와 판단이 오가는 금융시장이다. 이 두 세계를 가로지르는 그의 행보는 현대 스타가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 경제적 주체로 진화하고 있음을 상징한다. 앞으로 그의 선택 하나하나가 어떤 파문을 일으킬지 시장과 팬덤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이 현상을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는가? 스타의 성공적인 투자 전략일까? 아니면 새로운 세대 자본의 서막일까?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시길 바란다.